건선을 악화시키는 요인은 대략 여섯 가지 정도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피부의 상처나 외상입니다. 쾌브너 현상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쾌브너 현상이라는 것은 건선이 있는 피부 조직에 상처가 발생하면 그 상처가 건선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건선이 있는 분들이 때를 심하게 밀거나 피부에 상처가 나거나 혹은 문신을 하게 되면 정상 피부가 건선으로 바뀌는 것이 이러한 현상입니다. 그러므로 건선이 있는 분들은 때를 밀거나 해서는 되지 않습니다. 둘째는 감염입니다. 건선은 편도선염을 앓은 후 발생하는 경우가 매우 흔합니다. 그러므로 환절기 감기나 이런 감염 질환들을 조심해야 합니다. 셋째는 차고 건조한 날씨에 건선은 악화됩니다. 겨울철에 건선이 더 심해지는 이유이기도 한데요. 실내가 건조하거나 습도가 낮은 경우 건선이 심해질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넷째, 건조한 피부입니다. 건선 자체는 피부가 건조한 상태이므로 보습을 잘 해주셔야 합니다. 다섯째, 스트레스입니다. 최근 말초신경에서 분비되는 신경 펩타이드가 스트레스에 의한 건선의 악화에 관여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었습니다. 신경 펩타이드는 림프구나 호중구, 그리고 비만세포 등에서 영향을 미쳐 단독으로 혹은 사이토카인과 합동하여 염증 반응과 면역 반응을 일으키게 되는데요. 스트레스가 신경 펩타이드의 분비를 촉진하게 되는 것이죠. 건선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심해지는 이유입니다. 여섯째, 임신도 건선을 악화시킵니다. 임산부의 경우 건선이 더 심해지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종합해보면 건선이 있는 경우 때를 밀거나 건선 부위에 상처를 내는 것을 피해야 하고 스트레스나 과로를 줄여야 합니다. 요즘처럼 추운 겨울에는 건조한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해주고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해야 하며 연말에 음주 같은 것을 피해야 하는 이유입니다.